어, 됐다. 어,
자, 야, 근데 이거 왜 그래?
들었어.
이거 1인칭 어떻게 하냐?
1인칭이 돼?
1인칭 할 수 있지 않나, 이거?
됐다, V야.
V? 아, fuck. Holy fuck. 지도를 확인하세요.
종이 상자를?
그래.
오, 야, 종이 상자 부수고 있어, 나.
아니, 이거 뭐야? 나 뭐 얻었어. 저널 업데이트.
자동차를 파괴하여 쇳조각을. 뭐야, 이거?
야, Z, 야, J 눌러봐.
J? 오, 뭐야. 진동 소리에 잠에서 깼다.
소리네.
스토리네. 그래, 이런 게임을 원했다고. 부숴!
왼쪽 눈에 얇게 뜨고는 머리 위에 향했다.
어, 나 읽고 있어 봐라.
새벽 4시 20분이었다. 계속 떨리는 휴대폰에 들어 통화 버튼을 눌렀다. 그래요, 마사님. VIP 상태가 이상합니다. 언제나 따라다니는 편두통이 심장에 전염된 것 같았다. 그런가 당장 모시고 기지로 복귀하게. 나도 바로 출발하지. 그래서 침착하게 얘기하며 전화를 끊고 통화 목록에 있는 레나드에게 급하게 전화를 걸었다. 할 수 있지.
오케이.
중장은 다소 짜증 섞인 말투로 말했다. 지금은 심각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전혀 이해 못하는 것 같군요. 그래서 내가 앞서 일반인 실험을 반대하지 않았습니까? 야, 결국에는 뭐 실험을 하다가 터진 거구만. 어디 있어?
어, 야, 탭 눌러봐, 탭.
탭. 어, fuck.
이런 거 만들 수 있거든, 도끼 같은 거. 일단 서바이벌 노트에 덤불을 파괴하여 나무까지 획득하는 거 보이냐? 뭐야?
어.
덤불을 파괴하라. 나가 뒤져라.
어디냐?
이렇게 한 거 맞나?
칼.
오, 야. 뭐야, 이거. 버섯 얻었다. 야, 우리 이거 밥 그런 것도 있거든? 벌목 도끼 제작. 어, 만들었다. 나무를 파괴하여 통나무를 획득하세요. 야, 일단 도끼 만들었냐?
아니. 아니. 나 나무 파괴했는데?
도끼 만들어.
뭐야?
도끼 만들어.
오케이.
재료 확인하고. 어, 덩쿨 얻었다.
돌이 필요하네? 돌은요.
더 부술 수 있나? 안 되네.
쇠조각이 어딨어?
쇠 조각?
응.
쇠 조각이 필요해? 뭐 만들 때
그래야지 벌목 도끼가 만들어지는데?
어? 그래? 나 쇠 조각이 어디서 났냐? 요거 캐봐, 요거.
인공물? 어디?
나무까지 때리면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곡괭이 만들었거든, 나?
오케이.
투창, 횃불. 그리고 나 투창 하나 만든다?
인공물이 어딨지?
저 뭐?
아! 설정 받았어. 도끼.
아래에 있는 버섯 같은 것도 좀 수집해라.
아니, 개레게년 도끼 왜 이렇게 세 보이냐?
설정. 마우스 감도 좀 내리자.
아, 없었어. 종이 상자를 분해하여.
너 종이 상자 안 분해했어?
종이 상자가 어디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아, 오케이.
근데 우리 뭐 해야 되는 거냐?
자동차를 파괴하여 쇳조각을 획득하세요.
야, 이런 거 부수면 다 나오네. 다 좋네, 부숴 그냥. 연구 자료 뭐야?
원부를 파괴.
야, 너 곡괭이랑 도끼랑 그런 거 다 만들고 가라.
오케이.
플라스틱 연료. 잠깐만. 보자. 어! 자살할 수도 있어, 이 망할 게임이.
아니, 개레전?
저 사람, 사람.
어디, 어디가?
뭐. 야, 너 무기 있냐, 무기?
아니, 저 레게년 잠깐 기다려봐.
한 놈인 것 같거든? 한번 유인해볼까? 어?
아니, 레게년이 미쳤나? 오야, 씨, 뭐야?
Come on, bitch. 어? Come on, bitch. 어?
어이구.
내 투창.
얻기.
이게 해부할 수 없냐?
무슨 어깨가 있던데.
얘는 해부가 안 되잖아. 이럴 거면 왜 나오는 거야? 야, 이런 거 부숴 계속. 투창 두 방이면 끝나네? M은 지도다. 어머?
곡괭이. 바위를 파괴하여서 큰 돌을? 아니, 레게년.
너 버섯 같은 것도 먹어놔라.
오케이.
만들고, 투창 만들고,
바위. 여기 있다.
오, 좋아.
아우, 야, 이거 왜 이렇게 바위 부수는 게 그거 아니야? 충치 <laughs> 제거하는 거.
그니까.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그래픽? 해상도가 안 맞잖아.
재료 제작 재료. 근데 우리 일단 집에 좀 탐색해볼까?
잠깐만, 잠깐만. 어, 집이다. 일단 무기를 들도록 하겠어요, 전. 어, 저 사람. 나, 잠깐만, 나.
저 여기는 아 fuck, 아 fuck, 아 fuck, 아 fuck, fuck run, 아 fuck run.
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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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엘렐렐렐. 쏴! 으라차! 으라차! 어, 뭐야?
아, 얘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어, 야, 뭐 한 마리가 아니네?
어.
곡괭이다, 이 녀석. 어. 오, 야, 여기.
아, 이래게. 아, 이래게 왜 이래? 쑤셔봐.
야, 여기.
이년.
아이고.
아니, 칼 존나 쑤셔도 안 죽네.
아니, 나 투창이 없어, 이제. 어, 뭐야?
아니, 레그인데 뭐야 이거.
나 창이 없어, 이제.
아, 됐어. 나도 죽었어.
나이스.
뭐야? 아, 퍽. 또 왔어, 또 왔어. 아, 퍽.
아, 나 창이 하나밖에 없는데?
나도 하나밖에 없어. 하나 둘씩 하나 맞추자. 나 머리 맞출게.
오케이.
여기니. 어이, good shot.
그리고 지금 이기지?
아유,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이거거든.
잠깐만, 내가 아까 투창 저기서 하나 던져놨는데? 뭐야, 이거? 바위를 파괴하여 큰 돌을 획득하세요래.
이거 일단 제작대를 좀 만들까?
제작대가 있어?
응.
잠깐만, 내 창 하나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야, 투창 하나 더 만들면은, 야, 창 만들수록 개수가 늘어난다.
응.
만들면 좋겠다. 투창 최대한 많이 만들어놔라. 이건 뭐냐? 일단 서바이벌 노트에서 시킨 거 좀 할까?
어.
너 못 뜨냐? 거기?
아, 여기 무슨 서바이벌 재료 제작대라는데.
아, 그만. 나는 바위 파괴하여 큰 돌을 하라, 그 쪼개라는데?
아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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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고 싸우고 있냐, 설마?
아니, 발자국 소리 나는데.
야, 너 바위 파괴해서 큰 돌 얻었냐?
어.
빨리 좀 부셔져. 어, 부셨다. 야, 계속 부셔야지 큰 돌 나와?
응.
이렇게?
응.
됐다. 재료 제작대 만들라는데? B. 어, 뭐야? 뭐 이런 게 있냐? 아까 저거 토대 네가 만든 거였냐?
응. 근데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이씨.
뭘 해야 되는 거야? 아, 이건가? 작업대. 아, 작업대를 만들라는 거야.
일단 집을 만들 장소를 좀 알아야 될 거거든.
어!
왜, 왜, 왜?
만들었어.
어디, 어디?
물품 제작대? 아니, 이년들 미쳤네.
뭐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물품 제작대.
너 이거 어떻게 쓰냐?
나도 모르겠어.
나도 일단 만들어야 되나, 하나?
일단 집을 구할까?
그럴까?
아니, 개 레게념 같은 거 좀 부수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부수면 다시 주나?
겁나 부서지는데? 좀 제끼자, 그냥.
투창 좀 많이 만들어놔라. 잠깐만, 나 투창 좀 많이 좀 만들어야겠다.
오케이, 가자.
몇 개냐, 너?
나 6개.
그래, 5개.
계세요.
오!
아니, 개 레게념인데 겁나 많아, 근데.
일단 빼.
머리! 퍽.
일단 얘 먼저. 아이고.
죄송해요. 아니, 레게인데. 아니, 지들이 고슴도치가.
살려주세요. 뭐야, 왜 안 죽냐, 얘?
아, 그러니까 안 죽어.
어, 뭐야.
이년이 미쳤나. 아야.
씨. 아이, 왜 안 다.
아, 퍽. 어, 이년 미쳤네. 아이씨.
아, 나 진짜 이 거지 같은 거.
아니, 또. 자, 일단 째껴야 된다는 느낌이 막 확 드네.
왜 안 죽냐, 얘네?
아니, 개 레게인데 진짜 뭐지?
아니, 뭐야.
뭐야, 아니, 저것도 뭐야?
늑대가 어딨어? 야, 뭐야? 이년 왜 여기로 와? 이년 미쳤나? 아니, 레게년. 아, 피해.
두 대?
어, 퍽.
세 대? 야, 죽었다!
여기 물어주지. 그래서?
잠깐만, 나 얘만 좀 자르고. 고기 얻음.
어, 뭐야? 어, 너 올라올 수 있구나. 어이씨.
아니, 왜 너만 보냐, 얘?
아, 얘네들 미쳤네. 아, 뭐 찌르는 거 없어?
그러니까 찌르는 게 없어.
아, 레게년들. 아, 하지 마라. 여기. 아이씨.
지금이니!
한번 해보자. 아.
지금이니! 어, 저 맞고 하나?
레게는 미쳤나.
아니, 투창 개수가. 아니, 자, 딴 무기는 없냐? 잠깐만.
아니, 갑자기 투창 개수가 나 U에서 우가 됐는데?
재료 제작대, 물품 제작대, 장비 제작대. 내가 봤을 때 제작대로 먼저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
일단 집을 좀 지을까? 아, 이렇게 똥까는 뭐야. 일단 1시간 반 하고 생각해보자.
그래. 야, 지금 뭐지? 마을이 있는데, 저기?
아, 씨, 뭐야. 어, 내가 간말을 너무 높였다. 어디? 뭘 어디?
아이씨, 저 뭔데, 저거?
아니, 배그야? 아, 뭐, 권총 그런 거 없나? 아니, 그지 같은.
아, 감또 맞짱 떠야 되잖아. 아,
인연들 미쳤나, 지금.
그거 사거리가 겁나 짧아.
오케이. 너한테, 그냥, 영어로 그러죠.
아, 개소리야.
쉣. 아, 퍽.
아, 개소리야, 진짜.
덩덩이. 인연 미쳤. 아, 무슨 때릴 때마다 멈춰서 때려야 돼. 이게 미쳤는데, 이거?
그니까, 뭐야, 이 병신 같은.
아. 아이씨, 아, 잘못 먹었어.
나 투창 좀 만든다.
아니, 왜 저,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이 짓거리 해야 되냐?
일단 아, 이거. 봐봐, 이거. 아, 고슴도치야, 이거 뭐야.
아,
어? 머리가 날라갔는데? 나 이수시간이면 죽고.
가자. 아니, 이게 뭔 게임이야? 일단 재료 제작대를 한번 만들어 볼까? 집 짓고?
응, 좋은 생각이다. 집으로 터질 거. 아, 이게 때리는 거 피해주고, 쑤셔주고, 피해주고, 이렇게 쑤셔. 어우, 씨, 야, 칼 쓰는 게 낫겠다.
뭔데?
이 집을 어디다 지어야 되지?
그러니까 그걸 모르겠어.
한 집을 먹을까? 차라리? 어, 여기 우리 집 할래?
잠깐만. 나 이거만 키고.
아이씨, 너무 좁긴 한데. 어, 여기 우리 집 하자.
<laughs>
어휴. 이년이 아주 돌았네. 아유.
뭐야? 뭐 얻은 거냐?
일단, 저 자리 먹자.
저 집?
응.
저 집에 개 많을 것 같지 않냐?
어쩔 수 없어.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아, 씨.
씨바라마.
아유, 나이스.
씨바라마. 마, 씨바라마.
인연이? 오, 피해줘.
아, 오,
아니, 미쳤어. 어, 어떻게 올라와?
한 발 남았다. 어, 안 되네? 야, 이 녀석아. 칼로.
맞들까? 이 개레개년이. 오는데?
뭐, 이거.
아니, 씨.
뭐야, 사라졌어. <laughs>
인연, 씨. 야, 한번 쑤셔, 개 쑤셔, 그냥. <laughs> 쑤셔, 쑤셔.
아, 야, 이게 빠르네.
아, 레게. 아니, 레게는 돌아왔는데?
아니, 나 11개 만들었는데, 지금.
무슨 소리고?
아, 나 씨.
아니, 또 있어? 이 레게는. 너도 와봐. 머리. 아, 이걸 피?
어디야?
죽여. 아야.
저 멀리서 또 온다. 너 뒤에! 아니,
아야, 존나 아픈데. 아야, 뭐야.
아, 아니,
아니, 내게는.
야, 이거 안 맞아. 아니, 뭐야, 왜 안 맞아, 이 칼. 아니, 뭐, 이 칼 뭔데? 아니, 에임을 갖다 대는데 안 맞아. <laughs>
아, 그래, 한번 해보자, 이씨. 또 왔어. 걔 레기년이 미쳤나. 저 앞에서 댄스를 치자, 어?
아니, 왜 안 맞아, 얘?
개년. Shut up, shut up.
아니, 야, 애들이 안 맞아, 이 칼, 제대로.
어. 또 나왔어. 야, 이 덩어리 뭐야? 얘는 좀 위험해 보인다.
어?
그래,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내 뒤에서 쑤셔.
야, 얘 생긴 꼬라지.
나 죽었는데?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아니, 왜 여기서 태어나? 아, 레게는
뭐라지?
전 어쩌면 우리가 잘못된 길에 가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막 들기도 해, 가끔씩은.
삭제할까? 이제 어디냐?
나 지금 뛰고 있어.
아까 거기야, 설마?
이쪽. 죽으면 거기서 태어나. 아니, 지도도 이렇게 병신처럼 되어 있어. 레게노.
아, 뭔가 그래도 죽었다. 하, 게임? 그냥 데드 아일랜드 할까?
뭐라고?
데드 아일랜드 할까?
잠깐만, 일단은 딱 15분만 더 해보자.
게임 이거 좀 위험해요.
아니, 개렉이는 게임 뭐야?
재료 제작대를 만들래. 아니, 나 나무까지가 부족해. 아, 심지어 도끼보다 그냥 나무로 나무까지 캐는 게 더 빨라. 이게 뭐야 도대체. 아, 왜 얼마나 가까이서 때려야지 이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냐? 어, 너구나.
내가 어디서 죽었더라?
뭐냐? 뭔 소리냐?
모르겠다. 일단 이 지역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 집에서 난 소린데?
따라냐라따 따라라라 따따.
잠시만.
야, 이거 안 열려, 씨.
아, 죄송.
따따. 아씨. 야, 야, 문 닫아! 야,
아, 잠시만요. 야, 우리 뒤에.
아, 레기년들 미쳤나.
<gasps> 홀리.
오케이, 일단 다 나오라 해. 다 흩어져! 해쳐 모여, 해쳐 모여! 아니, 레게전드 이게 화생방 훈련인가. 아이씨. 아니, 예수님 좀비가 있는데?
이야기냐?
왜? 아니, 진짜로.
<laughs>
<laughs> 여기 예수님 좀비가 있어.
뭐야, 살려줘.
아니, 신성 모드가 아닌가?
나 피가 없어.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야, 나 이거 한 방 맞으면 간다.
난 이게 무슨 게임인지 잘 모르겠다.
아니, 걔 병신 같은 게임 이거. 아니, 야, 심지어 이거 때리는 맛도 안 나, 이거.
아니, 레게전들이 미쳤나, 이거 지금. 아, 예수님 좀비가 여기 왜 있냐고.
어, 너 어디? 아, 나 죽었다. 너 어딨니? 너 쬐지?
아니? 나 지금 여기서 털고 있는데?
야, 이년아. 난 지금 힘겹게 싸우고 있는데.
칼. 아니, 씨.
너 설마 지금 집 아니라고?
응, 그 집안. 아, 여기 예수님 좀비랑 어떤, <laughs> 씨, 그 신도자가 있어. <laughs> 봐봐, 여기 예수님 좀비.
<laughs> 어, 예수님! 응?
아니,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
어, 깜짝이야.
야, 내가 어그로 끄고 있어. 내가 안 부숴볼게, 이거.
진짜 뭐 이상해, 쟤. 야, 부수고 들어오잖아.
아,
냉장고도 부술 수 있어.
소총탄?
이곳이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야, 나온다.
지켜. 아니, 예수님 좀비 뭐야.
야, 문 쳐요. 어떻게 나는 <laughs> 나는 어떡하라고.
<laughs> 난 너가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 믿는다.
존내 뛰어, 그냥. 어? 들어갔다? 잭. 그렇지, 또 잭. 아, 근데 얘네 겁나 못 때려.
어, 승마.
아니, 이게 야, 일단 지켜봐.
승마. 가만히 있어, 이 꺼. 가만히 있어. 아니.
올라갈 수 있을까? 어, 올라갈 수 있어.
아, 잠시만, 저 예수님 저 어떻게 올라왔냐?
그냥 스페이스바 꾹 누르면 되는데. 아니, 예수님 신도들의 막 집 지키기가 한참이야. 아씨.
좋네. 승마, 너 혼자 거기서 있으니까 네가 예수님이야, 지금은.
아, 진짜.
야, 그냥 딴 게임 할까?
야, 너 생각에 일단 나가봐라.
아, 이게 망할 게임 뭐 이딴 게임이 다 있냐?
아니, 개씨발, 나 알아봤어, 이거, 씨. 무슨, <laughs> 존나 개병.
<laughs> 나 이제 일단 환불, 어,
나 그러면은, 내가 환불 때려. 일단 환불 때려. 환불이 제일 우선이야. 아니, 여기 저, 버러지 같은 게임이 갑자기 나오냐?
야, 환불되면 바로 되는 거 아니잖아.
게임 이거 어떻게 환불하더라?
도움말 들어가서 고객 지원.
아, 아씨.
29분 했는데 지금 아무래.
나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게임 플레이 또는 기술. 아, 제가 예상한 것과 다릅니다.
너무 다릅니다. 환불을 요청.
환불 요청.
내
토스 결제는 안 되고, 내 지갑으로 일단. 아, 이렇게 좀. 환불 사유. 재미가 없습니다 하면 안 될 것 같고.
스팀 지갑으로 환불할까?
이거 토스도 어차피 안 돼, 토스가.
아니, 그냥 마스터카드로 해야겠다.
왜 마스터카드로 어떻게 해?
뜨는데 나 그냥 스팀 지갑으로 할 거야? 아니면 마스터카드로 할 거야? 이게 두 개가 떠.
토스 결제?
응.
토스 결제 안 될 텐데.
아니, 나 그거 그거 쓰는데?
환불로. 어떤 거?
체크카드?
아, 나도 체크카드 써. 한번 보여줘봐.
아니, 이런.
해보자.
잠깐만. 녹화 끝?